어드레스와 그립 방법으로 똑같이 편안하게 서주세요. 자, 그런 다음 오른팔 손목 또는 이 팔 쪽에 이 그립 사이에 공간 사이에 공을 껴주시는 겁니다. 요렇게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 사이, 오른팔 손목과 이 그립 사이에 있는 이 공간에 공을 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 상태에서 그대로 퍼팅. 이런 식으로 공을 끼고 퍼터를 하시게 되면 우선 백스윙 때 손목 사용이 돼버리면 공이 떨어지고요. 다운스윙과 팔로스루 때는 이 공이 딱 껴져 있기 때문에 손목 사용이 되실 수가 없습니다. 공을 쳐보시면 아, 손목이 사용되지 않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. 바로 아실 수 있으세요. 여러분들께서 치시는 채 클럽의 길이나 그립에 잡는 방법, 손의 모양에 따라서 오른쪽 손목에 딱 끼게 되실 수도 있고 약간 위쪽, 팔 쪽 위로 올라오게 되실 수도 있는데요. 그 어느 곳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공을 껴주시고 공이 떨어지지 않게 퍼팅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것. 이게 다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연습 스윙을 하시거나 공을 치시고 그 다음에 딱 공 없이 공 떨어뜨리고 그 느낌 그대로 똑같이 가려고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손목 사용을 하지 않고 우리 몸의 큰 등 근육, 팔, 어깨 전체로 시계추 원리로 똑딱 똑딱 갈 수 있는 이 느낌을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손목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면 우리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딱딱해지고 긴장이 됩니다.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오른쪽 손목 안쪽에 그립이랑 요 사이에 공을 껴주시고 그냥 원래 퍼터 하시던 대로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손목이 사용되지 않는 느낌을 바로 느끼실 수 있고 공 딱 떨어뜨리고 바로 퍼팅. 그 느낌 그대로 바로 퍼팅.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보시면 특히나 미들 퍼팅, 숏 퍼팅에는 엄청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.